우리가 성경을 정말 어려운 책이 아니라 엄마들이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하게 정말 많이 알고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예수님을 좋아해야 돼요. 이게 교육이에요.
구약의 그 쓸쓸함, 너희를 진멸할까 하노라 하는 그걸로 끝난 그 부분에서 이제 우리 인간으로는 어쩔 수 없는 그 부분을 하나님이 직접 이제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덧입혀 주시는 것이 이제 신약의 이야기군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구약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노라 했는데 어떻게 사랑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하잖아요. 그 이제 어떻게에 대한 실체가 이제 신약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송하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렇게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해야 될 존재인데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야기죠. 이렇게 사랑했다라는 그 사랑의 실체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400년은 그걸 준비하는 기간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이 시작하는 첫 번째 트랙이 예수님을 알려주는 사복음서군요.
그렇죠. 복음, 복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네.
네.
네. 근데 그 한 분 예수님에 대해서 4명의 사람이 썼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그걸 잘 모르는 분들은 왜 예수님 이야기를 이렇게 4번이나 이렇게 썼을까라는 질문도 할 것 같아요, 목사님.
네. 네. 저는 한 번도 질문 안 해봤어요. <laughs> 왜냐면은 4번이 아니라 10번을 반복해도 너무 좋은 이야기가 예수님의 사복음서 이야기거든요. 왜냐면은 사복음서에 나오는 모든 이 사건들, 예수님이 만나시는 모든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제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33년의 기간 동안에 수많은 사람을 만나셔서 고치신 이야기예요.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고침받아야 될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 고치시는 이야기예요. 우리도 수많은 질병과 문제 가운데 신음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고치신 이야기예요. 정말 인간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주님이 친히 손으로 만지셔서 고치신 이야기예요. 그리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목마른 사람에게 먹이시는 이야기잖아요. 먹이시고 고치시고, 우리는 예수님께 배워야 됩니다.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죄를 묻지 않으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용서하신 이야기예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물론 이제 신학적으로 하면은 사복음서 이야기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측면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으나 저 개인적으로는 사복음서가 아니라 진짜 그 복음서가 몇 개가 더 있어도 너무너무 은혜의 책이다. 그런데 한 명이 아니라 네 명의 각기 다른 또 관점을 가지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준다는 게 너무나 은혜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사랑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위해서도 사복음서는 필수.
네, 예수님에서 궁금하다면은 우리는 정말 그 복음서를 계속해서 꾸준히 반복해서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도행전 30년은 이 예수님을 전하는 이야기. 사도행전 30년에서 제자들도 정말 그렇게 돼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러 다닌 것 같아요.
네네. 그럼요. 한번 베드로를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달라졌어요.
네.
예수님이 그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체포되었을 때 베드로 반응 보세요. 예수님 모른다고 막 예수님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을 하잖아요. 그랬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나서 성령 받고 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사도행전 4장을 보면요. 대제사장과 그 정말 그 각종 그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너희들은 알라 하면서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의 사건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리고 이제 성전 미문에서 이렇게 이제 앉은뱅이를 고치는 장면에서 보면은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정말 수많은 사람을 고치는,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제 근데 거기에 중심에는 뭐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있습니다. 부활. 이 부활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에베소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이제 십자가를 이제 많이 집중을 하는데 십자가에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속죄. 그리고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옛사람이 끝난 곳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말씀을 이제 바울 서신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 옛사람이 끝나고요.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실 때 에베소 2장에 보면 함께 우리가 일으킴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이고 예수의 부활 생명이 우리에게 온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종결된 것이고 새 생명, 예수 부활 생명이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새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우리는 그렇게 거듭난 인생으로 사는 것이죠. 예. 자, 이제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의 이 사도들, 성도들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정확히 알고 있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세에 찬송 받으실 하나님. 로마서 9장 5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조상들에게 이렇게 태어나서서 유대에서 나사렛에서 자라니까 사람으로 보이지만 그분은 세세에 찬송 받으실 하나님이다라고 그랬어요. 도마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잖아요. 예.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계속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지금도 지탱하신 분이고 유지하고 계신, 붙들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늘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은 사람, 이 사도들은 두려운 게 없죠. 그래서 사도행전 30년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이제 그 제자들에게 복음서에 보면 마지막 장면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요. 사도행전 1절에 보면은 약속하신 게 있냐 뭐냐면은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약속을 주셨는데, 그게 진짜로 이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다시 유대로, 그 다음에 이제 사마리아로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이야기가 사도행전 30년 이야기예요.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집중적으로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이야기가 13장부터 나오거든요. 13장, 14장에서 1차 전도여행을 하고요. 15장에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루살렘 공회가 있고, 16장에 이제 2차 전도여행을 하는데, 그때 이제 유럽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이야기예요. 이거 엄청난 사건이죠. 복음이 유럽으로. 그래서 빌립보의 교회가 개척이 되고, 이런 이야기가 16장, 10장에 이렇게 쭉 나오는 게 사도행전 이야기고, 이제 그때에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들을 돌보는 그 사역을 이제 목회 사역을 편지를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할 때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내고요. 그다음에 갈라디아 1차 개척, 1차 전도여행 때 개척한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보내게 되고요. 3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게 되고, 로마 교회 로마서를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울이 체포가 돼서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또 편지를 쓰게 되는데, 이걸 우리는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 빌립보서, 에베소 교회 에베소서, 빌레몬 한 사람에게 빌레몬서, 그 다음에 이제 골로새, 이런 이제 옥중서신 4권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회서신이라고 하는 이제 디모데와 디도라는 다음 세대 리더들이죠. 믿음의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 디모데 전서, 디도서, 디모데 후서, 여기까지 13권이 바울서신 13권입니다. 그래서 요 사도행전 30년을 이제 읽으면서 이걸 함께 끼어 읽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분위기가 AD 64년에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 이 사도행전 30년의 분위기는 뭐냐면요, 유대교하고 기독교의 대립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무리와 이제 사도들의 대립이거든요. 새로 이제 기독교고 이건 유대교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성전 안에 있는 휘장 있죠, 휘장. 지성소와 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갈라져요.
근데 대제사장 무리들은 그 휘장, 찢어진 휘장을 다시 꼬매가지고 다시 양 잡고 소 잡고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는 거죠. 끝났는데, 예, 제사장 나라가 끝났어요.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됐는데 여전히 그 기득권을 놓지 못하는 거죠. 인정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유대교와 기독교가 30년을 대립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한 그 교회들에 다시 또 유대주의자들이 들어와서 할례를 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러면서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이 사도행전 30년에 사도 바울의 편지 내용 안에 다 들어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D 64년 기점으로 이제 유대교와 기독교의 대립이 아니라 로마 제국과 이제 기독교의 대립, 로마 제국이 달려들어서 기독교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이거와는 또 다른 차원의 핍박, 박해가 시작이 되죠. 이제 성도들의 믿음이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되죠.
그때 보내진 거가 공동서신 9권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동서신 9권을 우리가 읽으면서는 우리가 당하는 그런 고난, 그런 환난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읽으면 정말 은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나오는 이제 성경이 히브리서거든요. 공동서신이 처음에 히브리서, 야고보서 이렇게 나오는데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엄청나게 자세하게 예수님이 과연 누구냐 그걸 설명해주고 있거든요. 왜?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히 알아야 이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또 야고보서에서는 뭡니까? 믿음이 있다면은 믿음을 행함으로 보일 때죠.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를, 이것도 정말 놀라워야 돼요. 와, 어부 베드로가 <laughs> 성경을 기록했어요. 베드로 전후서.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우리가 어떤 신분인지, 얼마나 아름다운 신분을 얻게 되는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한이 이제 편지를 쓰는데 요한 1, 2, 3서, 그다음 유다서, 요한 계시록, 이게 다 공동서신이죠. 요한이 쓴 이 편지들의 내용에 보면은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뭐냐? 영원한 생명이거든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눈으로 보았고 만졌다라고 요한 1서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이긴 자다. 아, 이긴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에는 계시록이고 묵시록이다 해서 무서운 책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참 여러 가지 그 언어들이, 상징 언어들이 많기 때문에 쉽게 해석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책으로 볼 수 있는데, 이제 통성경에서 전체적인 그림 안에서 볼 때는 미리 건네받은 승리의 노래입니다. 마지막은 아멘으로 끝난다 그랬죠?
네네네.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셨고요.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엄청난 놀라운 은혜와 생명과 풍성함을 다 받은, 죄사함만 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것들을 다 선물 받았어요.
와.
그러면서 우리는 늘 그 주 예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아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어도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반드시 축복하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 놓여도 아멘 할 수 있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줘야 돼요.
네. 네. 아, 오늘 그 짧은 시간 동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목사님께 쭉 하시는데 제가 들으면서 와, 이거를 이 시간에 다 담을 수는 없겠다. 그리고 오늘 이 통성경에서 들으신 부모님들은 정말 우리가 성경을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각 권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전체 성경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은 누구신지, 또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을 너무나 우리가 지엽적으로 또 되게 협소하게 생각한 것 같은데 가르쳐주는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목사지만 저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목사님 어쨌든 이 시간 함께 해주셨는데 함께 하시면서 목사님도 좀 행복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사실은 성경 이야기를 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제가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고 제 안에 그 풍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을 함께 나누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도 너무 좋았고요.
네.
우리가 성경을 정말 어려운 책, 이게 왜 이렇게 힘들지 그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더 알아가게 사모하고 예수님을 좋아하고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막 좋아하면은 그 모든 걸 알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말로 좋아해야 돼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할 때 제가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엄마들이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하게 정말 많이 알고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예수님을 좋아해야 돼요. 이게 교육이에요, 사실은.
저는 목사님이랑 오늘 토크를 하면서 와, 정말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사랑하고 정말 이 말씀의 핵심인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그렇죠.
되게 도전받는 시간이 되었고요.
아, 네.
우리 엄마 아빠들 이 자신감티비 시청하면서 아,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나는 못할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함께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반복해서 읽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도 한번 누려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오늘 귀한 발걸음 너무 감사드리고요, 목사님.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자신감TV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정말 너무 귀한 프로그램이고요. 이 시대에 자녀를 신앙으로 키우고자 하는 이런 부모님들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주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특별하게 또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